안녕하세요. 화요일 성형외과의 오화영 원장입니다. 지금 이 시간에는 코 수술을 하고 난 후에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코 수술은 아무래도 실리콘이라는 그런 보형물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무래도 염증 반응에 조금 취약할 수밖에 없는데요. 수술을 하고 난 후에 우리 몸에서는 이 코에 생긴 염증 반응을 계속 이기기 위해서 계속 지속적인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흡연을 한다라든지 아니면 음주, 아니면 무리한 활동, 밤을 새신다라든지 이렇게 밀려있던 일과를 작업들을 무리해서 하신다라든지 이런 식으로 몸에 좀 무리를 하게 되면 이 염증 반응을 우리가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코에 문제가 생긴다라든지 아니면 염증이 좀 심해지면서 겉으로 드러나게 되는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코 수술을 한 직후에는 그러한 음주나 흡연, 그리고 무리한 활동은 조금 삼가시는 게 좋겠습니다.